와, 진짜 안 보여. <laughs> 하필 골라도 이런 날? <laughs> 다시 말해봐. <laughs> 여기 어딘데?
남산타워 어딨어?
<laughs> 몰라, 알 수 없어.
진짜 안 보여.
진짜. 아니, 이거는 오늘 무슨 view를 골랐어도 <laughs> 진짜 웃겨 죽겠네. 이 안에 갇힌 것 같아, 꿈속에. 하얏트 놀러온 꿈꾸는. <laughs>
view를 2주 동안 왜 계속 유튜브 보면서 봤냐.
어. 한강 view 할까 남산타워 view 할까? <laughs> 엄청 찾아봤는데 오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laughs> 어?
훨씬 더
봐봐, 내가 저런 거 괌에서 왕창 사오자 했지?
테라스 이런 식으로 꾸미자고.
아, 그게 여기야? 예쁘다. 앞머리가 뭉친다고?
어? 땀나는 방법.
이거 흔들린다. 이거 흔들려. 이 쟤도 흔들리네. 다시 해주세요. 다시 신용해봐. <laughs> 망했다 이거. <laughs> 어?
자,
슝. <laughs> 어, 안 망했네? <laughs> 맛있어? 눈 커진 거 찍고 싶다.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밑에 시럽이 막 깔려있는 것 같아.
어. 이게 이렇게 길 지나가다가 찾다니. 오. 어? 오.
그거 어디다 놓으려고?
응? 이거? 이거 같이 쌓아놓는다는 거 아니야? 안 어울리나? 너무 작다. 내려놔? 나름 예쁜데? 알았어. 더 큰 걸 골라버리셨네. 그지? 어?
여기 안에서
어? 어, 맛있는 냄새 나. 어, 6월 커피 유명한 거 아니야?
외국인이잖아.
이거 부산에서 애들이랑 갔던 거 같은데? 맞아. 맞을걸?
왜 우아했어?
안에 인테리어가 세트장처럼 그냥 그대로.
그대로야? 오.
진짜 안에.
어, 진짜?
그지?
응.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 <laughs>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laughs> 오, 박세, 아니, 류세로이. <laughs> 류세로이. 이게 뭔지 뭐야? 근데 또 되게 많구나.
모르지.
해외여행 가서 딴 나라는 엄청 모았어도, 그지?
외국인들이 이런
서울은 안 사봤네? 살까 말까. 근데 서울 막은 있긴 있어.
하지마. 서울을 왜 사?
서울을 왜 사냐? 저기요. 와, 등산 중.
조금 보인다.
미세하게 나타났어. 그랜드하얏트.
조금 보인다. 글씨 정도 보이는 정도는 보다.
<laughs> 약간 글씨도 안 보였지. <laughs> 웃겨. 저기 보이지?
밖에는 미스트. 영화 미스트.
와, 여기 거울로 해놓으니까 예쁘다. 그치? 알았어. 이거 해봐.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laughs> 남산 어디 갔냐고. 뭐야? 혹시 꿈속? 우와! 잠시만! 생일 썼더니 뭐야? 우와! 우와! Happy birthday! 근데 view는 원래 여기 남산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
아, 진짜 이건 최악이다.
아, 너무 웃겨. 근데 이거
아, 이거 하나 때문에 왔는데.
아니야, 이거 케이크 이거 75만 원.
이거 먹으러?
<laughs> 이거 75만 원. 아, 웃겨.
혹시 여기 하얀 벽지가 칠해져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오빠 도대체 뭐 보고 있어?
남산타워 view.
<laughs> 하얀 벽지 아니에요?
와, 대박.
<laughs> 너무 예쁘지?
진짜 예쁘다.
그지?
튀었다.
그지? 탁 트였지? 초록초록 너무 예쁘지 않아?
와, 마음이 뻥 뚫린다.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와,
와. <laughs>
진짜 바닥밖에 안 보여.
바닥? 주차장? 와, 주차장 view.
갑자기 주차장 view가 됐어.
<laughs> 아, 차라리 저기 한가할 걸 아이스링크 정도는 보이지 않았을까?
그렇지, 아이스링크 좀 보이지. 이거 뭐냐고.
<laughs> 이게 진짜 웃기네.
아,
새로운 호캉스네, 이렇게.
원래 이거잖아.
<laughs> 그지? 우리 진짜 진정, 어?
원래 이거잖아, 원래.
우리 이거, 뭐야?
원래 이거잖아.
원래 이렇게 예쁘다고?
어.
뭐야 이게? <laughs> 잠시만.
원래 이거야.
따라라란탄 대반전? 따라라. 어디 갔냐고. 어디 갔냐고. 너무 웃겨. 이거 원래 얼마짜리가? 진짜 웃겨.
이거 한번 검색해봐야겠다.
<laughs> 검색해봐. 나 여기 진짜 가보고 싶었거든?
그거라도 위안은 좀 줬다.
그래, 이거라도 주셨으니. 그러니까 얼마나 짠했으면 이걸 주셨냐고. <laughs> 아이스링크 돼요? 어제는 취소되긴 했는데. <laughs>
오늘, 그러니까 오늘도 확실하진 않은 거지.
로비 라이브. 그러니까 근데 심지어 로비 재즈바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이랬는데.
근데 오늘은 휴무네요.
근데 하필 월요일이 휴무네요.
<laughs> 할 말 없는 거지.
<laughs> 근데 심지어 view까지 이래. <laughs> 심지어 내가 <laughs> 그 챙겨온 버블바 하고 싶어서 욕조 있는 방을 못 바꿔주시나요? <laughs> 이랬더니 아, 저희가 거긴 너무 옛날 방이라 선호를 안 하세요? <laughs> 얼마나 짜았으면 이걸 주셨겠냐고. 감사합니다. 덕분에 행복한, 그래도 행복한, 그지? <laughs> 아, 웃겨. 아, 왜 다 이 노래를 하는 거지? 시작! 우와, 근데 되게 초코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우와, 안에 부드러워 보여.
근데 이것도 살려면은 여기서 살려면 꽤 비싼 거네.
어. 그치? 안에 좀 봐봐. <laughs> 오늘 되는 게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겨.
어?
뭐 피자도 시켜 먹고 하던데?
그니까. 어. 그러니까 요즘 진짜 우리 둘 다 2월에 제대로 못 쉬었으니까 맛있는 거 먹고 쉬기나 하자.
그래.
좋지? 그리고 내일 뽀송뽀송해져서 나가면 좋아.
술 한잔 하고.
<laughs> 이래놓고서는 진짜 할 거 없어서 저녁 8시에 잠들어서 내일 눈 뜨고 <laughs> 이러는 거 아니야?
그 인생 최대의 사고다.
인생 최대의 사고? 좋다. 이제 더한 사고가 안 일어난다는 거잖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웃겨. 근데 이 티라미수 진짜 맛있다. 아주 부드럽고. 뾰롱. 슈슈슝. 이거라도 하면서 쉬려고 했는데. 띠로리. 띠로리. 이거 보이는 것만 우리 왜 행복해하냐고.
와.
오, 좀 보여, 좀 보여.
어, 여기 산이 보여.
오, 그니까 산 좀 보이기 시작했어.
여기 또.
오, 오, 남산타운 아직 안 보이고요. 오,
합도 잘 맞았고 대본을 쓴
이렇게 안 해줘?
그 책하고 수도 없이 만나서 얘기하고.
안 해줄 거야? 아, 잠깐. 그만해. 그치? <laughs> 다리에 힘이 풀리신 건가요?
올해는 더 것 같아.
어머, 어? <laughs> 나도 힘 풀렸나 봐. 아니, 올해는 진짜 눈. 음. 진짜? 신라보다? 오. 맞다고? 근데 이게 서서 일해서 그런지 엄청 아프더라.
오, 와, 진짜.
그지? 나 전에 이거 할 때는 뭘, 그냥 앉아서 쉬는 용도였거든?
진짜 이 정도로 안 아팠는데.
근데 진짜 아파. 종아리를 풀어주긴 하나 봐. 그지?
올해는
드디어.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이런 거 확실히 실제로 봐야 더 예뻐. 그치?
오케이. 드디어 오빠가 말하? 드디어 그게 나왔어? 아, 기둥까진 나타났어.
기둥남산.
기둥남산. 이따가는 저녁에는 야경 볼 수 있겠다 진짜. 와, 너무 예뻐. 우리한테 진짜 이렇게 선물처럼 더 보여주려고 아까 그런 거 아닐까? 헉, 너무 예뻐. 헐. 하우. 어? <laughs> 가자. 기둥만 보이는 건 또 처음이네. 저 옆에 에펠탑이라고 믿자, 에펠탑.
다행인 게
응. 그러게. 많았으면 진짜 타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제 빼고서 봤어야 돼.
이거 진짜 꼭 잡고 있는 거 너무 웃겨.
이것도 너무 아쉽다. 피부가 더 예쁘잖아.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이쪽 view로 바꿀걸.
그러니까
아까 그 물어나 볼걸.
아까 거기서는 됐었어.
그래?
들어가긴 전에는 됐었겠지.
왜 안 물어봤지? 와서 물어본다는 게 까먹었어. 근데 어차피 view가 오늘 별로였어서 내가 봤을 땐 그냥 포기했던 것 같아. 이렇게 길 줄 모르고 와! 미안해.
역시 다 꽉 붙잡고 있는 <laughs> 둘 다 내일 알 장난 아니게 배는 거 아니야?
아, 여기가 더 많네.
괜찮아. 이따가 내일 아침엔 우리가 더 예쁠 거야, 남산.
<laughs> 오, 이제 좀 잘 타는데. 와, 예쁘다. 거기서 나 봐봐, 예뻐. 어.
Sweet하네? <laughs> 내가 둘 다 다리 알배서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오. 이 큰 접시를 시켰는데 큰 접시가 이렇게 작은 접시 두 개로 나눠 오나 봐.
응.
오히려 편한데?
그러게, 오히려 좋네.
그치? 생일 축하해. 내년 생일은 제발 비 안 오길.
고마워.
작년은 한국은 맑았는데 도쿄 갔더니 도쿄에 비 왔잖아. <laughs> 근데 올해는 맛있게 드세요.
음,
내일부터는 진짜 돈 아끼는 다이어트 해보자.
그래.
내추럴 다이어트. <laughs> 좋아. 짠. 냉장고 확실히 덜 시원하다.
응.
여기선 찍기 좀 민망한데?
고혈압이라 줄여.
오, 진짜? 그래서 조금 뿌린 거야?
응, 조금만 먹어.
<laughs> 이 요구르트도 유기농이다?
고혈압이면
어.
심장마비 걸려.
그래. 아, 어제 그 찾아본 거 좀 짜게 덜 먹어야지 느낀 거야? <laughs> 내가 싱겁게 먹어야 된다 했는데 안 지키더라고. 많이 드세요. 맛있게. 후라이팬에 가생이로 몰면서 하더라? 신기했어.
아, 이거. 오.
아, 맛있겠다. 오, 그렇게 잘라주니까 자는 거야? 나 오빠 이렇게 칼질할 때마다 그거 생각나.
뭐?
초딩 때 피카츄 돈까스 진짜 소중하게 집에 들고 가서 <laughs> 접시에 옮겨서 칼질해서 먹었던 거.
응.
<laughs> 너무 귀여워. 드세요.
맛있어?
음.
맛있어?
맞아.
<laughs> 횡령 아니야, 횡령? 하얏트 횡령. <laughs> 아, 내가 다니는 건 아니니까. <laughs> 근데 저기 요거트가 되게 신기하다? 유자 말차 요거트래.
수제 요거트인가 봐.
그러니까. 악마? 난 이거 좀 이따 한 번 더 먹을래. 조개 파묻혔어, 반숙란. 아니, 나는 오빠가 이제 발라줘. 오빠가 멀리서 이걸 푸고 있는데 옆에 애기랑 같이 푸고 있었잖아.
음.
응?
음.
애기도 막 잼 하고 있었잖아.
음.
근데 그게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웃으면서 갔다?
음.
근데 애기는 건강하게 딸기 막 이런 거 올렸는데 <laughs> 아빠가 더 초코잼 파고 막 이래가지고 혼자 엄청 웃었어.
브라운 샌드위치.
아, 진짜. 집에서는 안 돼요, 아침부터? 아, 안 돼, 혈당. <laughs> 오늘만 맛있게 먹어.
네.
여기는 초코잼도 건강하게 쓰겠지 뭐.
야, 누텔라던데.
맛있게 드세요.
실시간.
네? 오빠 먼저 씻고 있어. 드디어 보여줬는데 파란색 하늘은 상상 속으로. 그지? 와, 진짜 파랗다. <laughs> 이것만 해도 그래도 감사하다. 어제 아예 하얏는데. 여기가 분홍색 하늘에 초록초록했다고 생각. 이 잎이 다 떨어졌네 진짜. 여기 원래 막 단풍으로 다 채워져 있었는데.